자, 우리 이제 일, 삼 번인데 이것도 왜 중요하냐면 변별이 돼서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이론적으로 자세적으로 세팅할 수 있기 때문이야. 자, 읽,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 같은 네 개예요. 네 개. 근데 네 개인데 이게 구분되는 게 아니라 상호 교섭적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 자, 사, 이 단락. 여기에서 읽기의 준비 단계, 즉 일 단계에 대한 얘기를 받았어. 받았어. 그럼 정보가 높아지는 거야. 그럼 봐. 이 시기의 영유아는 글자를 깨우치지는 못하더라도 형태에 익숙해지고 대응관계도 어렴풋이 알게 되고 글자가 뜻이 있고 음성으로 표현한다. 즉 글자가 뭐라고? 표의, 표음이라는 특성도 알게 된다는 거야. 즉 얘가 읽기를 못하더라도 읽기 준비 단계에서 뭐라고? 형태에 익숙해지고 글자 소리, 즉 의미와 음성을 관련 지을 수 있게 된다. 삼 단락. 이 연구들에 따르면 읽기 준비 단계에서 영유아의 읽기 발달은 타인의 읽기 행위를 관찰하고 첫 번째, 글자에 대한 경험을 하고 특히나 뭐라고? 글자가 어디서 시작을 하는지, 읽는 방향은 어떠한지 등등등을 처리하게 된다고. 읽어주는 사람 표정, 몸짓을 기억해 모방하기도 하고 결국 어떻게 돼? 서로 영향을 주면 발달하고 그런 것들이 이 예시로 입증이 된다는 거죠. 됐니? 구조 잡기 참 좋은 지문이니까 연습 차원에서 푸시라고. 읽기 발달은 일정한 시기에 급격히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 통념 다시 한번 비판이죠. 점진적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얘가 글자를 모른다고 해서 언어 발달이 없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 시기 생활 속에서 어떻게? 그래. 아이들한테 엄마 책 읽어줘, 엄마 책 읽어줘. 뒤지게 지루해요. 동화책 열 번씩 읽어줘야 돼. 우리 조카 열 번씩 읽어달라 그래. 읽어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읽어주시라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따라서 책을 자꾸 읽어주시고요. 의사소통하시고요. 됐니? 그래서 유아기 때 이게 되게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자, 무슨 얘기인 줄 알아? 금쪽이야, 얘들아. 요즘 애들이 문해력이 떨어지네 말이 많지. 이유가 뭐라고? <laughs> 애기 때 유튜브 틀어주지 말라고. 책 읽어주라고. 이해되셨어요? 귀찮다고 유튜브 보고 있으면 애들 편하니까 애들 유튜브 보고 있으면 애들 이러고 보고 있어 계속. 그게 문해력이 떨어진 이유라고. 왜 자식을 낳았으면 책임을 지시고 키우셔야지 자기 편하려고 애들한테 유튜브를 보여주시냐고. 그 얘기야. 아시겠어? 어른이 된다는 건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 자, 일 번 문제 봅시다. 대부분 읽기 발달 연구는 뭐야? 통념인데 또는 통념에 대한 비판인데 박스를 보자. 통념이야, 통념 비판이야. 박스를 봐. 그러네. 통념 비판이네. 맞죠? 통념 아니고 통념 비판이야. 즉 글의 주제야. 끝났네. 이 번. 보이죠? 뭐딘데? 여기 있잖아. 얘들아, 왜 이게 주제인 줄 알아? 잘 봐. 글의 주제는 뭐야? 읽기, 듣기, 말하기, 쓰기가 위계적이냐 아니면 상호 교섭적이냐야. 그 전에도 상호 교섭적이라는 거야. 봐. 통념 비판이 뭐야? 쓰기 이유가 아니라 뭐라고? 상호 교섭적이라고요. 통념 비판이 글의 주제인 읽기, 듣기, 쓰기, 말하기 단계에 대한 설명이고, 이해됐어? 특히 그 부분이 어디서 확인이 돼? 이 부분에서 확인이 돼. 근데 이걸 자꾸 내용일치로 끌고 오시면 안 돼. 주제로 끌고 왔네? 정답 이 번이네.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셨어야 되는 거야. 됐습니까? 한 단어 틀렸죠. 그러니까 자꾸 이게 여러분 강화한다. 내용일치로 풀리는 것처럼.
빠가사리들은 계속 빠가사리가 되는 거야. 이걸 캐치한 애들은 점점 바뀌어가는 거고. 다시 상호작용이 있다 없다 한 단어를 여러분 어떻게 찾으려 그러냐? 얘들아 상호작용 없다, 얘들아 서로 영향을 준다, 이렇게 풀려고 해. 이거는 초등학교 잼민이들이 이렇게 푸시는 거고 여러분은 주황색 사고과정 푸셨어야 돼. 주제는 뭐야? 통념 비판이야? 통념 비판은 뭔데? 자, 이게 단계별로 이루어진다가 아니라 상호 교섭적으로 이루어진다. 정답 이 번이구나. 끝. 이런 느낌으로 보셨어야 된다고. 쉬운 걸로 보니까 내가 주제구조 잡으라는 느낌이 이유가 잡히셨어야 돼요. 자, 기억이란 이해볼게. 타인이 책을 읽어줄 때 들었던 구절을 활용하여 말하는 행동이 관찰된다. 예시였죠. 책을 시작되는 분차권에 이것도 예시였죠. 그럼 선생님 세부 내용 일치 아닌가요? 자, 십삼 퍼센트 정도는 그럴 수도 있다 그래서. 근데 그런 문제들조차도 대체적으로는 주제가 정답이라고. 정보가치 높은 게 정답이라고. 글에 나타난 여러 단어의 뜻을 명확히 알고 소리내어 글자를 읽는 활동이 관찰된다? 얘들아 잘 봐봐. 지금 이것도 무슨 얘기냐면 예시 같지만 무슨 얘기인 줄 알아요? 봐. 명확히 알고잖아. 즉 쓰기 이후에 읽기가 된다는 얘기라는 거야. 이게 통념이잖아. 비판은 뭐야? 상호 교섭적으로 일어난다야 지금 모든 게. 정답 삼 번이고 심지어 그 상호 교섭적이라는 게 이 번 선지 정답이었던 거예요. 보이니? 보여? 무슨 얘기냐? 이래서 삼 번이 정답이 아니라 결국 우리가 다 풀고 보면 이런 주제가 밀접하게 정답 선지들이 밀접하게 관련되는 현상이 일어난다는 거고. 왜 그러겠어? 이건 의식 무의식이야. 이 지문에서 쓸데없는 한 단어 가지고 문제 만들겠니? 뭐하러? 이 지문에서 가장 가치 높은 정보와 원리를 가지고 문제를 만들 수밖에 없어. 의식적 무의식적으로. 그러면 어느새 주제나 가장 가치 높은 정답 선지들이 팔십칠 퍼센트 정답 선지로 꽂혀 있다니까. 알겠니? 제발 이걸 도구를 이용하셔야 돼. 자, 삼 번 봐. A의 보기에 비교한 내용으로 적절한 것은? 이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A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급격히 이루어진 게 아니라 점차적이고 상호교섭적이다가 글의 주제잖아. 다시 한번 A는 뭐야? 점진적이고 플러스 상호교섭적이야. 읽기 지도는 신체적, 정신적, 언어적으로 성숙한 이후에 해야 된다? 완전 대립되는 거죠. 얘는 뭐라고? 발달 단계가 상호교섭적이니까 점차적으로 이루어진다는데 얘는 뭐라고? 단계가 존재한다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읽기 지도 하지 마라. 완전히 지금 상반되는 주제 내용을 세팅해놨죠. 그러니까 봐봐. 얘도 심지어 그러면 써놓고 보니까 이 얘기지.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뭐라고? 상호 교섭적이냐? 아니면 통념처럼 듣기, 말하기, 쓰기 이후냐? 그게 아니다. 상호 교섭적이다가 글의 주제고 보기는 쓰기 이후 단계다라고 얘기를 한 거야. 이해됐어? 자, 그럼 봐 얘들아. 일 번 선지. A와 달리 보기에는 일상에서 자유로운 자연스러운 읽기 지도. 이거 A 얘기 아니니? A가 일상에서 자유로운 경험을 통해서 상호교섭적으로 성장한다잖아. A 가죠. A 가. 이 번 선지. A와 달리 보기는 글자를 깨치기 전 경험이 읽기 발달에 영향을 준다고 보고 이것도 A 가가 그렇잖아. 삼 번 A와 달리 보기는 글자 읽기 기초부터 배운 후, 후 단계적 성장이 있다고 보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단계가 중요하다는 얘기인 거니까 주제 정답 삼 번이라고. 봐. 심지어 정답이 뭐니? 그래. 통념 뭐야? 단계가 있다. 비판은 뭐야? 교섭적으로 일어난다. 그러니까 여기도 단계가 있냐? 교섭적으로 일어나냐? 두 개를 대립시켜서 포인트를 잡은 거죠. 백 퍼센트 주제가 정답이었어. 그리고 하나 더. 이게 왜 이렇게 나온지 알아요? 우리가 연구를 하잖아. 하나의 관점만 보는 게 아니야. 반대되는 관점도 봐야 돼. 그러니까 지문을 보면 상호교섭적으로 일어난다지만 보기 마지막 문장을 보면 또 그게 아닌 주장도 있는 거야. 그걸 검토하는 것도 학문적으로 유의미한 거고요. 자, 이 느낌.